저임금 노동자들은 이번 개악안으로 인해 내년도 임금이 한 푼도 늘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호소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노총 위원장 김주영입니다. 언론을 통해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 이십팔 일 국회가 최저임금 산입 범위를 확대하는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최저임금 개정안은 상여금과 복리후생비 등 거의 모든 임금을 최저임금에 포함시켰을 뿐만 아니라 상여금을 월할하여 지급하는 것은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특례조항까지 포함시킨 것으로 개악 중의 개악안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천만 노동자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노동자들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하게 최저임금을 개악시킨 정치인들이 사실을 호도하는 뻔뻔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번 개악안으로 인해 연봉 이천사백만 원이 안 되는 저임금 노동자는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국노총이 계산한 바에 따르면 최저임금 정도의 기본급과 수당 이삼십만 원 정도를 받는 저임금 노동자들은 이번 개정안으로 내년도 임금이 한 푼도 늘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명한, 분명한, 분명한 불이익입니다. 두 번째 거짓말은 상여금이나 복지수당조차 없는 그동안 기본급만 받아온 노동자에게는 최저임금법 개정이 문제될 게 없다는 주장입니다. 오히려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개정법대로라면 기본급과 상여금, 수당을 합쳐 최저임금 이상이기만 하면 됩니다. 기본급을 줄이고 상여나 수당을 늘리면 당연히 통상임금은 줄어들게 되고 연장 및 야간수당, 주휴수당, 연차수당 등 통상임금을 통해 산정되는 모든 임금이 최악의 경우 최저임금보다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사용자들이 통상임금을 낮추기 위해 각종 상여와 수당을 더 늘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천만 노동자 여러분, 우리 한국노총은 긴급 회원조합 대표자회의를 열어 국회가 통과시킨 최저임금법 개정안이 명백히 현행 제도를 후퇴시킨 개악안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 하고 이를 폐기하기 위해 총력 대응해 나갈 것을 결의하였습니다. 우선 최저임금 제도가 무력화된 마당에 최저임금위원회 참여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판단해 한국노총 추천 최저임금위원 전원이 최저임금위원회를 사퇴하고 최저임금위원회의 모든 회의에 불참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노총과 노동존중사회 정책협약을 체결한 문재인 대통령 면담을 공개적으로 요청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공무원 단결 및 단체교섭권과 관련해 노태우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바가 있고 이천십삼 년 택시를 대중교통에 포함시키는 법안에 대해서도 이명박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바가 있습니다. 대통령 거부권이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께 호소합니다. 국회 논의가 충분치 않았고 위헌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이번 최저임금 개악안에 대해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해 주십시오. 대통령 거부권만이 이번 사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국노총은 이번 최저임금 제도개악 사태가 원만히 해결되어 어렵사리 재개된 사회적 대화가 유지되기를 희망합니다. 소득주도 성장을 통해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는 것은 시대적 소명이고 소득주도 성장의 핵심적 수단은 최저임금의 인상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국정과제로 채택한 노동존중사회의 원칙을 이어나가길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